며느리가 제 딸 아이의 결혼식에 제 자리를 빼고 친정엄마를 앉혔습니다. 처음엔 그냥 단순한 실수겠거니 했습니다. 예식장 입구 접수대에서 안내를 받는데 제 이름표가 신부 측 자리로 돼 있더군요. 앉아보니 하객석 맨 끝 카메라도 안 잡히는 자리였습니다. 신부 어머니 자리에 앉은 건 제 며느리 친정엄마였습니다. 당황해서 아들한테 물었어요. 얘야, 왜 며느리 친정엄마가 저 자리에 앉아있니?
아, 그게 혜진이가 좀 편하게 모시고 싶다고 해서.
며느리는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?
어머님, 그 자리는 그냥 자리일 뿐이에요. 저희 엄마가 워낙 시누이랑도 친해서요.
친하다면서 결혼식 전엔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던 사람이었죠. 그럼 난 뭐니? 너희 가정에 쓸모없어진 사람인가?
어머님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. 어차피 사진엔 안 나올 거잖아요.
그래, 사진엔 안 나올 거다. 근데 앞으로 네 인생에서도 나 빠질게. 그날 저녁 축의금 봉투는 회수했고 예식 도중 조용히 일어나 나왔습니다. 며칠 뒤 아들이 찾아왔어요.
엄마, 혜진이가 좀 경솔했어. 사과한다더라.
됐어. 그 애가 날 지운 만큼 나도 이제 그 애 인생에서 내려갈 거니까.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.